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경제 채널 페페티비에서 알려드립니다. 일본은 작년에 기상재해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국가 전 세계에서 일 위로 뽑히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그만큼 자연재해는 앞날의 상황을 예측하기 어려운 분야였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기상, 대기, 해양을 관측하는 세계적인 수준의 서비스 체계가 구축될 것으로 기대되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일본은 가뜩이나 지진이나 폭풍 같은 기상재해도 억울한데 이제 우리나라에 굽실거려가며 기상정보 물어보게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한국에 잘 보이려고 굽실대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대신 후쿠시마 방사능 가득한 아이스크림부터 화장품까지 한국에 팔아먹다가 딱 걸렸습니다. 지금 바로 팩트체크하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 체크.
올해 이월 대한민국의 정지 궤도위성 천리안 투 비호가 우주로 가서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의 미세먼지와 적조현상은 물론 쓰나미까지 환경 해양 관측 데이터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천리안 투 비호는 이월 십팔일 남미 프랑스령 기아나 우주센터에서 발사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우주로 가서 이천이십 년 삼월 임무 종료를 앞둔 천리안 일 호에 실린 해양 탑재체 고씨에 비해 천리안 이 비호에 장착되는 고씨 투는 산출할 수 있는 환경 관측 정보가 십삼 종에서 이십육 종으로 늘어납니다. 동북아 대기 오염물질의 이동 경로를 볼 수 있는 환경 탑재체도 정지 궤도위성 가운데 처음으로 장착됩니다. 이번에 가는 천리안 이 비호가 재작년 십이월부터 임무 수행 중인 천리안 이 에이호의 기상 탑재체와 함께 운용되면 환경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국제 융복합 연구가 가능해지면서 일본에서도 한국의 모든 기상 해양 정보를 받았어야 한다는 의견들이 일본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작년 일본의 기상재해는 거의 재난 수준에 가까웠습니다. 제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의 영향으로 침수된 일본 고속철도 신칸센 차량 백이십 량이 침수되는 전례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무려 호쿠리쿠 신칸센용 열차의 약 삼분의 일이 피해를 받습니다. 여기서 침수된 신칸센 열차는 거의 다 폐차되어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고오리 중앙공업단지에서는 하기비스의 영향으로 인근 아부쿠마 강이 범람해 침수 피해를 입어 기업들의 손해가 막심했습니다. 파나소닉의 전자제품 부품 공장도 침수됐습니다. 같은 공업단지에 위치한 히타치 제작소 그룹 회사의 공장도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전자제품 부품 기업으로 유명한 알프스 알파인의 자회사는 후쿠시마현 이와키시의 공장 설비가 침수돼 가동을 멈췄고, 전자제품 대기업 아이오유덴이 스마트폰 부품을 생산하는 후쿠시마현 다케시의 자회사 공장도 침수돼 생산을 중단했다가 몇 달이 지나고 나서야 공장을 재가동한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인명피해도 부상자까지 수백 명, 피난민까지 하면 수십만 명의 피해자가 나온 상황이라 일본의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는 돈으로 환산이 안 될 정도입니다. 이렇게 피해가 막심한 일본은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하는데 마침 한국에서 세계 최고의 기상 관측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하니 한국 눈치를 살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화이트리스트 배제로 인해 한국인들의 일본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을 일본 정부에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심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이 정지 궤도 위성으로 인해 중국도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연구원에 따르면 해무, 에어로졸 타입, 부유조류, 해빙 등 고시 투가 산출해낼 수 있는 정보가 십삼 종에서 이십육 종으로 늘었습니다. 유류 사고나 적조, 녹조가 발생할 경우 실시간 관측을 통해 정보를 제공하고 해양환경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으며 오염물질 해양 투기 감시와 해수 수질 변화 모니터링을 통해 해양환경 보호와 수산 자원 관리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대기 중에 존재하는 미세먼지 등을 관측하기 위한 초정밀 광학 장비로 일본부터 인도네시아 북부, 몽골 남부까지 동아시아 지역을 관측합니다. 천리안 일 호에 비해 네 배 향상된 관측 해양도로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포름알데히드 등 대기 오염물질 이십여 가지 발생 지점, 이동 경로 같은 정보를 생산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중국에서도 미세먼지 발뺌 못한다는 소리입니다. 환경 탑재체가 정지 궤도 위성에 탑재되는 것은 세계 최초로 미국과 유럽이 곧 환경 탑재체가 장착된 위성을 발사하게 되면 대한민국과 미국, 유럽 등 국제사회가 관련해 협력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다시는 방사능 노출 같은 재난이 없도록 우리나라의 정보를 얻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그런 거 안 합니다. 대신 방사능 묻은 제품들을 한국에 팔아먹어 처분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일본의 방사능은 생각보다 우리 생활 깊숙한 곳에 침투해 있습니다. 하겐다즈는 안정제 등 인공 첨가물이나 인공 색소 등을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아이스크림 브랜드입니다. 동일한 품질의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미국과 프랑스, 일본 삼 개국에만 제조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인공 첨가물을 안 넣는다던 하겐다즈는 대신 저렴한 땅값 때문인지 방사능 지역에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의혹이 있어왔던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은 한국 하겐다즈를 비롯해 프랑스 하겐다즈 홈페이지 어디에도 녹차 원산지에 대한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최상급 마차티를 엄선하여 원료로 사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전부입니다. 한때 하겐다즈 방사능이 연관 검색어로 노출됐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녹차잎 재배 지역을 공개하기 어렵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대신 방사능 위험에서 안전한 곳에서 재배한 녹차를 수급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이런 하겐다즈 일본 공장이 우리 정부가 수산물 수입을 금지한 군마현에 위치한 것으로 최종 확인되었습니다. 일본의 군마현은 원전 사고가 발생한 후쿠시마 인근 지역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우리 정부가 수산물 수입을 중지 조치한 여덟 개 현에 포함된 곳입니다. 군마현과 후쿠시마는 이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하겐다즈는 꼼수를 부려왔습니다. 녹차 원료의 지역을 영문 홈페이지에서만 볼 수 있다는 점은 한국 소비자들의 일본산 불매운동을 의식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하겐다즈 관계자는 일본 공장이 군마현에 위치한 것은 맞다며 한국 판매 제품 중 일본 군마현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녹차는 다양한 나라의 좋은 재료를 사용하고 있다면서 대부분이 일본 후쿠시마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의 녹차를 사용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후쿠시마 원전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여겨진 차 분말 원산지인 일본 시즈오카조차 방사능으로 오염된 것으로 나타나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시즈오카는 일본에서 가장 큰 차 재배지입니다. 시즈오카에서 생산된 녹차는 과거 기준치를 초과하는 세슘이 검출돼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마스카라 등 일본산 화장품 십 종에서도 방사능 물질이 검출돼 보건당국이 회수 조치에 나섰습니다. 일본 화장품 제조업체 후루호시가 제조하고 아이티백스 인터내셔널이 수입 판매한 마스카라 등 화장품 십 종 품목에서 사용금지 원료인 방사선 물질 토륨과 우라늄이 검출돼 판매를 즉시 중단하고 회수 조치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현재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서 배출되는 물에 포함되어 있는 방사성 물질의 양은 한국 원전의 배수에 포함되어 있는 양의 백분의 일 이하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개선할 생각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아니 아베씨, 방사능 묻은 거 다 팔아먹으면서 한국의 백분의 일 수준이라니요. 지금 사정사정해도 기상정보 줄까 말까인데 배짱 부려도 유분수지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에요? 에휴, 일본은 진짜 계도가 불가능해 보입니다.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계획한 일들은 꾸준히 진행하고 계신가요? 일이 쉽게 안 풀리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시간들을 의식적으로 버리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행복하게 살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